자, 이 전략이죠. 그리고 반응이 되겠어요. 짜란, 이게 주어네. 전략과 반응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음, 너무 뭐 뭐 뭐 뭐 뭐. 이게 이게 동사가 되겠네. 이렇게. 자, of니까 무엇에 대한 거냐? 무엇에 대한 전략과 반응이냐? 인간, 인간, 이, 이게, 이게 human population이 이게 뭐냐면 인간이야, 인간. 그냥. population이 그 인구수 막 이런 걸 얘기하는 건데 인간입니다. 자, 이 to 전치사로 보면 되겠네. 뭐뭇에 대한. 자, 무엇에 대한 반응이냐라는 것이지요. Massive, 아주 그 방대한 outbreak, 발발. 이 outbreak는 나쁜 것이 크게 터진 걸 얘기하는 거야. 전쟁이 터졌다. 이때 outbreak입니다. 아주 엄청나게 큰 발발. 무엇에 대한 발발? 병에 대한 발발. 그러니까 병이 엄청나게 큰 게 터졌어. 그것에 대해서 인간들이 인간들이 어, 전략을 세우고 대응을 하는 것은 상당히 비스무리했어. 비슷하게 서로 서로 이거에 대해서 대응했다는 얘기죠. 다시. 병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했을 때, 큰 병이 발생했을 때, 대량으로 그것에 대해서 전략을 세우고 반응을 하는 것은 매우 매우 비슷하답니다. 서로 비슷하게 대응했대. 한번 볼까요? 그래서 human population이라는 건 뭐냐면 세계에 사는 인구가 뭐 유럽에 사는 인구도 있고 아시아 사는 인구도 있고 아프리카 사는 인구가 있는데 얘네들이 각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각각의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병이 발발하면 어, A 유럽 대륙, 아시아 대륙, 아프리카 대륙 사람들이 대응하는 방법이 비슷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 그런지 볼까요? 왜냐하면 왜냐하면요. 야, 이 병이라는 것이 be attributed to 뭐뭇에 기인하다. 뭐뭇에 기인하다. 뭐뭐 때문이라는 얘기죠. 너무나 자주 divine providence, 신의 섭리, 신의 뜻 같은 거죠. 아, 신의 섭리 때문에 생긴 거다, 병이. 어, 그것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말이야. 이 많은 사회들은, 많은 사회들은, 이죠. 얘네들이야, 인간, 인간들. 그죠? 인간들은 이 만들어낸 거야.
만들어냈어요. 뭘 만들어냈을까? Ceremony, sacrifice, and procession. 자, 행사, 희생, sacrifice, 희생 같은 거, 뭐, 그 있잖아, 뭐, 제물 바치는 거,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행진, 행진을 얘기하는 건데, 이 행진은 그냥 행진이랑 퍼레이드랑 약간 달라요. 어떤 특정한 어떤 그 행사의 일부로서 진행되는 행진, 행렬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고안이 된 겁니다. 고안된 거죠. 개발된 겁니다. 고안된 행사, 희생, 그 다음에 행렬. 뭘 위해서 고안된 거야? 서로 목적이야. 무엇을 하기 위해서? 달래기 위해서. 달래다. 신을 달래는 거야. 우리 달래가 soothe, 에스 오 티 에이치가 있는데 막 우는 애게 달래는 거죠. 아픈 거 달래는 거죠. 이, 이걸 뭐냐면 막 화가 난 사람을 달래는 거란 말이야. 신을 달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겁니다. 이런 걸 만들었어요. 신이 화가 났으니까 병을 만든 거야. 그래서 달래주는 거야. 자, 기독교 사회죠. 기독교 사회에서 가장 흔한 response, 여기 나왔네. 가장 흔한 반응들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어, appearance가 등장인 거, 등장하는 거야. Epidemic. 이거 epidemic은 아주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확 확산된 겁니다. 전 크게 확산된 걸 얘기하는 거거든. 병, 병의 커다란 확산이 등장한 겁니다. 그래서 epidemic이라는 것이 outbreak, massive outbreak랑 비슷한 건데 병의 어, 등장이라는 것에 대한 반응, 전치사죠. 가장 흔한, common, 흔한이죠. 흔한 이 반응 중에 하나가, 이 반응들 중에 하나는 이거였어. 뭐였냐? Organization, 조직하는 거야. 뭐를 조직하는 거냐면, 아, 종교적인 이, 이거죠, 이거죠. 행사, 행렬을 어, 조직하는 겁니다. 뭐, during which, 그 어, 행렬 동안에 which의 선행사가 이 종교적인 행진 같은 걸 얘기하는 건데, 그 기간 동안에 이 성직자야, 성직자. 이 단어 좀 어렵죠? 성직자. 그 다음에 평신도, 평신도. 어, 이 사람들이 말이야. 아, 이거 주어 체크해 줘야겠네. 성직자와 평신도들이 이렇게 이거를 어, 이 성인이구나, 성인. 성인입니다. 성인. 성인이 있는데, 어, 이럴 경우에 이 성인 됐어, 성인은. 성인의 그 이미지가 있어. 이미지를 리무브, 이동시켰어. 예, 떼어놨다고 하는데, 떼어냈어. 교회에서. 교회에서 어, 성인의 그림 같은 거 막 이런 것들 딱 떼어냈어. 아, 그리고 나서 떼어냈, 떼어낸 다음에 예, 그거를 carried them. 그거를 가지고 다녔어. Through the street. 거리 내내, 거리에서 이런 얘기죠. 어, 그럼 여기나 이 them은 이미지를 얘기하는 거, 이미지. 요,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요 이미지. 이 성인의 이미지를 얘기하는 거야. 아, 그 이미지를 길거리에 쭉 가지고 다니는 거야. 커뮤니티, 지역사회죠. 그 지역사회, 지역 공동체의 길거리에서 쭉 그걸 들고 다녔다는 얘기죠. 어, 그리고 말이야, 기도했어. 어, 기도했어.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어? 어, 신의 자비, mercy 자비 같은 거죠. 그죠? 신의 자비에 대해서 기도를 했어요. 자비 좀 베풀어 주세요 하고 기도한 거지. 은혜 같은 거. 자, 뭐 하는 동안에 그 확산 동안에 파리에서 천사백육십육 년에 파리에 있었던 그 확산 기간 동안에 예를 들어 볼까? 예를 들면 천사백육십육 년에 파리에서 그 대확산이 있었던 어, 바로 그 기간 동안에 수천 명이 어, 이렇게 turn out 했다는 얘기입니다. Turn out은 모습을 드러냈다는 얘기죠. To 목적이죠. 뭘 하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뭘 보려고? 어, 이거 유해입니다. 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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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해. 그 죽은 사람의 시신, 그 뭐죠? 그 뼈 같은 거 막, 또는 유품 같은 걸 얘기하는 거야. 어, saint, 성인인데, 이 성인인 요 사람과 요 사람의 유해를 보기 위해서. 왜냐면 귀한 거거든, 엄청. 이 성인의 그 죽은 유품이나 뭐 그런 것들은 되게 귀한 거기 때문에 그거를 보기 위해서 모습을 드러냈어. 수천 명의 사람들이. 어, 이 유해가 being paraded, 수동태죠. 어떻게 되는 거죠? 유해가 이렇게 행렬되는 거죠. 길거리에서 행렬되는 거를 보려고 어? 사람들이 막 모습을 드러내는 거야. 근데 아, 모순적으로 좀 이게 모순되게 모순되게 많은 수의 사람들을 bring together, 모으는 거야. Bring together, 한 곳 모으다는 뜻입니다. 그죠? 모으는 거죠. 어디에, 뭐 때문에? 공공의 모임 때문에.
공적인 모임, 이것 때문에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거죠. 많은 수의 사람들을 불러 모은다는 것은 활성화시키게 됐어. 무엇을? 확산을. 확산을. 전염성이 있는 병의 확산을 촉진시켰어. 그리고 실제로, 그리고 실제로 may have worsened. may have pp 했었을지도 모르다. 과거에 추측이 되겠어요. 악화시켰을지도 모릅니다. 그죠? 확산을. 많은 경우에서 병의 확산을 더 악화시켰을지도 모릅니다. 수고하셨습니다.